마태복음 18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기도의 회복 시리즈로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성령께서 이 자리 함께해 주셔서 말씀을 깨닫고 레마의 말씀으로 실천될 수 있도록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라, 첫 번째 시간으로 왜 기도하지 않느냐 하는 제목입니다. 요즘 자주 묵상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11장 29절 우리 주보 안에 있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소명을 주셨어요. 그 소명을 이루기 위한 은사와 달란트를 주셨죠. 여러분의 은사와 소명은 무엇입니까? 바울에게는 너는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 이방인을 위한 선교사로 부르셨고요. 베드로는 히브리인들을 전도하는 히브리인의 사도로 부르셨죠. 나에게 주신 부르심과 은사는 무엇인가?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단연코 첫 번째는 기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처음 개척할 때 기도하는 교회라는 이름으로 개척을 했죠. 저에게 어떤 목회자가 되기 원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한다면 설교 잘하는 목회자요? 그게 아니고요. 탁월하고 똑똑한 목회자요? 그것도 아니고요. 찬양 잘하는 목회자요? 그것도 아니고요. 저는 첫 번째가 기도 잘하는 목회자가 되고 싶어요. 왜냐하면 태생적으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르신 그 사명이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머니가 갓난아기 때 저를 업고 늘 교회 가서 기도했어요. 늘 보고 자란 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자랐습니다. 어머니가 17년간 전도사 사역을 했는데요. 그 교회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교회를 개척했는데 기도처를 얻은 동기가 마음껏 부르짖어 기도하고 싶어서.
노래방을 뜯어서 그 기도처를 시작했는데 한 사람 두 사람 기도하고 싶은 사람이 모여서 교회가 된 거예요. 그게 지금 부산에 1년 365일 끊이지 않고 기도하는 귀한 교회가 된 것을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 어머니의 삶과 사역을 통해서 보고 깨달은 게 뭐냐? 교회는 기도의 불이 붙어 있기만 하면 살아있는 교회가 된다. 또 아무리 망가진 인생이라 할지라도 기도만 제대로 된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만 제대로 세워져 있다면 반드시 치유와 회복이 급속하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도 기도는 교회의 핵심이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성전을 향해서 이 집은 만민이 예배하는 집이라고 하시지 않고 뭐라고 하셨어요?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죠. 교회의 본질은 기도에 있어요. 여러분, 교회는 기도의 불이 쉬지 않고 타올라야 할 줄 믿습니다. 모세가 성막을 다 지어놓고 여러분 거기에 이제 기름을 다 붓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셨어요. 다른 불로는 제사 드리면 안 되고요. 하나님이 내려주신 불로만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또 솔로몬이 솔로몬 성전을 근사하게 지어놓고 봉헌기도를 드렸는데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단과 제물을 살랐고 제사장들이 900년 동안 그 불을 지키면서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사명은 무엇이냐? 제단에 붙은 불을 끄지 않는 것. 오늘날 성도로서 우리의 사명이 뭐냐? 기도의 불을 끄지 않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땔감을 계속 넣어주세요. 시간과 정성, 게으르지 않고 열심을 품고 여러분이 제단에 지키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 본질을 이야기하는 본문입니다. 우리 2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교회는 어떤 곳이라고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이 교회다 하는 거예요. 두세 사람이 모이기만 하면 교회가 될까요? 모여서 고스톱 치고 커피 마시고 수다 떨면 거기를 교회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한 가지 조건이 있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것이 핵심인데요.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9절 시작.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구하면, 표현이 재밌습니다. 후반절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 사람이 구하면 바로 이루어진다, 내가 이루게 하겠다가 아니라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 기도하는 가운데 계시고 그 기도를 들어서 하나님께 전달해 응답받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께 졸라서 우리 기도 제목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겠다 하는 약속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키고 비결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 기도하는 것에는 하나님 마음을 움직이는 비결이 있다는 거예요. 왜 기도하지 않느냐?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한국 목회자 협의회에서 일주일간 성도의 개인 경건 실태를 조사했는데 한국 성도가 일주일에 성경 몇 분 보는 줄 아세요? 64분을 본대요. 근데 일주일간 기도를 몇 분 하는 줄 아십니까? 24분을 한대요. 성경을 무려 3배나 많이 읽는다고 합니다. 근데 기도가 24분인데 여러분 나누기 7일 하면 하루에 3분 30초 기도한다는 거죠. 그야말로 하루 식기도하는 정도 수준으로 기도 생활을 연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도는 호흡이라고 했죠. 끊임없이 호흡해야 하는데 마치 중환자실에 들어가서 산소 호흡기 끼고 간당간당하게 호흡하듯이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약속이 있는데 왜 기도하지 않느냐 물으시는 것이죠. 한국 교회가 침체되고 하나둘 점점 교회들이 사라지고 있죠. 2024 한국교회 트렌드라는 책에 보니까 50명 미만의 교회는 오히려 늘어났는데 그 위로 100명 미만의 교회, 300명 미만의 교회, 중형교회, 대형교회 다 10% 이상씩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기도의 부족과 연관해서 볼 때 무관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쉽지 않습니다. 기도는 중노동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습관을 들여서 기도해야 돼요. 다니엘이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면서 기도하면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습관을 따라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기도의 습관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승리하려면 반드시 기도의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기도의 승리자가 인생의 승리자가 되고요. 기도하지 않으면 낙심거리가 찾아오게 돼요. 팍팍 쓰러지는 것입니다. 무기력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좌절감이 많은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했는데 그냥 기다렸나요? 기다리라는 말은 기도하라는 거예요. 500의 형제가 그 말씀 들었는데 380명은 어디 가고 120명만 기다려서 기도했죠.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께서 기도하는 자리에 임하셨고 초대교회가 시작됐습니다. 사도행전 2장 4장에 보면 교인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습니까? 각각 집에서 떡을 떼며 찬양을 부르고 여러분 기도했다. 여러분, 사도행전의 DNA는 기도에 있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소중하지만 공동체적으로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말로만 기도할 게 아니라 정말 기도에 집중해야 할 시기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깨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가장 잘하는 거짓말, 기도할게요. 만나면 인사처럼 기도할게요 하지만 정작 집에 가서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진짜 저희들이 서로의 기도 제목을 듣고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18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우리는 생각하기를 이 반대가 아닌가. 하늘에서 열려야 땅에서 열리고 하늘에서 묶이면은 땅에서 묶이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 왜 땅이 먼저 나왔을까요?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 풀린다. 여러분, 하늘 문을 열고 닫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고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땅에서 묶고 여는 거예요. 오늘 마태복음 본문이 있는 18장은 용서에 관한 본문입니다. 뜬금없이 기도가 튀어나온 거죠. 여러분, 땅에서 사람을 용서하면 하늘에서 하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문을 두드리고 간절히 기도하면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그게 성경 말씀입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 합심해서 기도하면 너도 살고 나도 살고 모두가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요, 제가 예전에 다니던 교회는 큐티 하는 교회, 늘 소그룹으로 모여서 지식으로 말씀을 나눴는데 열매가 별로 없더라고요. 진짜 열매는요, 말씀 나눔과 함께 클라이막스가 기도를 나눠야 돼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십니다. 초신자들이 언제 믿음이 생기죠?
보통 평안할 때는 예수님 잘 안 믿어요. 제가 한 분, 어르신 한 분 열심히 전도하고 있는데요, 거의 교회 오기 직전입니다. 근데요, 사람들이 언제 마음이 활짝 열리냐면 어려울 때 기도해 드릴게요. 그거 붙잡고 하나님, 아무개가 인생의 겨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붙잡아 주세요. 간절히 진정성 있게 기도하면 마음이 활짝 열리는 거죠. 가장 강력한 전도가 기도고 강력한 목양, 목회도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 일본의 오이타 순복음 교회라고 김현재 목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센다이 지진 때 하나님의 마음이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일본으로 가서 복음을 증거해라. 무작정 일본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백부라고 하는 일본 시골 지역으로 갔다고 해요. 잘 아시다시피 일본은 복음화율이 1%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뭐 도시로 가도 될까 말까인데 시골로 가니까 무슨 복음이 증거되겠습니까? 한국 사람이니까 말도 못하죠. 할 수 있는 게 딱 한 가지 있는데 기도하는 것이래요. 그래서 같이 간 멘토 목사님하고 동역자 목사님 셋이 갔는데 천일을 작정하면서 기도했대요. 매일 밤마다 부르짖어서 그 시골 교회에서 아무도 없는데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 3년 동안 기도했죠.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십니까? 그 백부라고 하는 시골 지역에 APU라고 하는 국제대학이 있었대요. 세계 여러 나라에서 학생들이 모여서 공부하는데 기도하는 와중에 그 학생들이 와서 예배 드리더라는 겁니다. 하나 둘 학생들이 오기 시작하고 그 백부 중심가에 하나님이 교회 성전을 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가 점점 부흥해서 일본의 유례 없이 150명의 청년들이 예배드리는 교회가 됐다. 오이타 순복음 교회죠. 여러분, 저희 교회도 이 어려운 시기에 개척했잖아요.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않지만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이 기도가 가득 찬다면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실 줄로 확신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실제적인 조언을 세 가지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 찬양을 많이 부르세요. 찬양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 들어가기 전에 찬송 7곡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찬양을 부르면요, 분산했던 마음이 집중이 돼요. 시편 22편 3절 우리 주보 안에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하나님은 찬양 중에 임재하실 줄 믿습니다.
또 우리 시편 100편 4절 읽어볼까요? 시작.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예배의 문은 감사와 찬양으로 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멘토 권사님, 85세, 그때 당시에 80이 넘은 권사님이 매일 철야기도 하는데 이 몸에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약을 한 움큼씩 드시는데 입이 말라서 기도를 못 하시는 거예요, 저녁에. 그러면 찬양을 뜨겁게 1시간 부르면요, 입이 열린대요. 그리고 몸이 막 뜨거워지고 영혼의 워밍업이 돼서 그때부터 철야기도 하는 것입니다. 80대 중반인 권사님이. 여러분, 찬양이 이렇게 능력이 있습니다. 찬양을 많이 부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부르짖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저에게 이제 신앙을 알려주신 멘토 중에 경배와 찬양 핫세반 선교사님 계신데요. 제가 대학교 때 1년 동안 중국에서 유학할 때 선교사님이 저희들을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격려하며 한 가지 조언을 해주시는데요. 그게 평생 잊혀지지 않습니다. 중국에서는 부르짖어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는 공산국가이기 때문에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으면 눌리게 되고 침체가 찾아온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말로 저희가 눈치 보느라고 추방당할까 봐 기도를 잘 못했는데 그 말씀 듣고 이제 밖에 나가서 길거리 걸어다니며 도로를 걸어다니며 기도하는데요. 그동안 정말 눌렸고 영적 침체가 있었는데 자유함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르짖어서 입술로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보이리라. 저는 이 말씀 그대로를 믿습니다. 부르짖으면 하나님 응답하세요. 사랑하는 자녀를 잃은 부모의 심정. 여러분, 요즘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저 전쟁 속에, 포화 속에 자녀를 잃은 부모의 눈물, 부르짖음 보이시죠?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심정으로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마음이 간절하면 입술에 소리가 나오잖아요. 여러분, 다시 우리의 영성을 회복하기 위해 기도의 마중물로서 읊조리며 부르짖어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인간관계도요, 표현하지 않는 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감사해도 표현하지 않는 것은 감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도 내 입술로 내가 표현할 때 그 소리를 내가 듣고 은혜를 받고 또 간절한 마음이 생깁니다.
부르짖어 기도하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을 선포하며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매일 저희 큐티하고 말씀 묵상하잖아요. 지적으로만 생각하고 묵상하고 끝나면 열매가 없어요. 말씀을 반드시 기도로 승화시켜야 됩니다. 말씀을 선포하며 기도할 때 역사하는 힘이 있어요. 그 약속이 시편 19편 7절에서 10절에 있는데요. 우리 힘차게 우리 주보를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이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이 입술로 이 말씀의 능력을 선포하세요. 분당 우리 교회의 이찬수 목사님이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꼭 외우시라고, 이 말씀을 외우면 능력 있게 성령 충만하게 살아간다고 한번 설교를 했는데요. 시장에서 그 채소 파는 어떤 새신자인데 이 말씀을 외우고 싶어가지고 박스떼기를 뜯어가지고 이제 적어놓고 외웠대요. 놀랍게도 이 말씀이 다 외워주면서 신앙생활의 새로운 활력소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인들도 이 말씀 여러분 집에다가 붙여놓고 외우시길 바랍니다. 주중에 우리 교회에 손님들이 방문했는데요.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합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하나님이 저희 마음을 위로하는지 저 문을 나가면서 정말 감사하면서 돌아가셨어요. 여러분, 기도하는 교회 되는 게 우리 사명입니다. 기도 제목을 나눌 때 우리 마음에 얽힌 실타래들이 다 풀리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줄 때 함께 울고 함께 웃을 뿐 아니라 막힌 것들이 다 뚫어지게 돼 있습니다. 자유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주님의 귀한 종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저희는 기도의 사명자로 죽어있는 심령들 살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저희들 만나는 자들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위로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기도가 생명의 터치가 되어서 하나님, 슬픔 가운데 있는 가정들이 회복되고 깨어져 분열되어 있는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생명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귀한 예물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고 예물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성도들 또 캄보디아에 있는 가족들 하나님 늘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과 깊이 교제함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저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